현재 시각 12월 13일 오전 9시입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여기서 쌍바닥 나오고 지금 다시 상승을 했죠. 근데 넥라인을 여기라고 쳤으면 여기를 돌파했으면 좋은데 종가 마감이 여기를 넘기지 못했어요. 10만 1000, 한 200달러 정도? 예, 여기를 위로 강하게 돌파를 하고 마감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박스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그어놓은 피보나치 매물대 10만 2,500달러를 다시 한번 터치를 했죠. 근데 여기 두 번째 지금 저항을 받은 상황이고, 여기를 강하게 이렇게 종가 마감이 뿅 올라오면, 누르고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는 비트코인이 약간 주춤하고요. 이더리움이 이제 조금 움직이면 다른 alt가 좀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좀 나올 것 같긴 해요. 여기서 보면 채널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상승 채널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확실하게 올라타려면 10만 2,500달러를 돌파를 하고 여기 채널을 좀 벗어나야 돼요. 이게 지금 박스권이 위아래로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볼 수도 있지만 여기 채널, 여기 상단을 좀 돌파를 해주면 11만 100달러, 그 다음에 11만 7,800달러 이런 식으로 쭉쭉 밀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어저께 근데 밤에 이렇게 좀 잘 올라가다가 미국 PPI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죠. 예상치보다 좀 상회하면서 약간 흘러내렸다가 꼬리 말아 올린 이런 형태가 나오긴 했어요. 지금 시작은 음봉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10만 달러 부근에서 지금 약간 강한 돌파가 나오지 않고 조금만 올라가면 차익 실현 물량 아니면 약간 흘러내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이만큼의 매물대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데, 매물대를 쌓는다는 거는 힘을 모으고 있다는 거거든요. 위든 아래든 어느 한쪽으로 터지면 이런 상황에서는 좀 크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위로 터지든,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매물대를 벗어나려면 지금 102.5K를 상방으로 돌파하거나 94.8K를 하방으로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지금 위아래에서 이게 꼬리 말아 올리는, 그 다음에 저항받고 내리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여기 두 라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02.5K, 94.85K입니다. 네, 요 두 라인을 위로 가는지 아래로 가는지 요거 잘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동평균선 하나 켜보면, 지금 아직까지는 골든크로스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종가가 21선 아래로 내려가는 것도 아직 없어요. 그래서 계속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상방으로만 보시면 돼요. 눌렀을 때 나는 어디로 볼 것이냐가 아니라 눌렀을 때 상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은 지금 3915.66달러를 저항받고 있습니다. 여기를 돌파를 하고, 근데 좀 중요한 거는 4068.97달러를 정확하게 확실하게 이제 돌파를 좀 해줘야 돼요. 이게 이전 고점 부근 저항 라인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저항을 한번 받고 흘러내린 상황인데, 여기를 돌파를 하니까 이전 저항은 돌파를 하고 지지로 바뀐 상황이죠. 네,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하고 머물렀다가 강한 돌파가 나오게 되면 위로 쭉쭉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전 고점까지, 여기 업비트랑은 좀 차트가 달라요. 상장 일자가 좀 다르기 때문에 요 라인 지켜보셔야 돼요. 지금 여기 빨간 선 있죠. 빨간 선. 요거는 하락 추세선인데 고점과 고점을 이은 거예요. 여기는 일단은 벗어났다고 보고, 그러면 여기 지금 현재 가격에서 3915.66달러를 돌파를 하는지 잘 지켜보시고 거기서 안착하면 다시 들어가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를 만약에 아래로 retest 개념이 나온다고 하면 여기 꼬리가 아니면 몸통이 살짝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다 이런 형태를 보일 거예요. 이쪽에 지금 매물대가 좀 많은 걸로 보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근데 또 한 가지 지켜보면 여기서 fair value gap이 이렇게 하나 생겼죠. 일봉상 여기 캔들 하나 둘 세 개 여기 사이에 빈 공간, 여기를 돌파를 해야 돼요. 돌파를 하고 나면 하방에 대한 fair value gap은 지금 다 채운 상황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게 다시 아래로 여기가 3789달러 정도네요. 하방으로 다시 돌파를 하게 되면 약간 흘러내렸다가 어느 정도 움직임을 좀 보일 가능성도 있어요. 리플 보면 리플은 아직 뭐 그렇게 하방이네 상방이네 이건 없어요. 근데 보통 경험상 보면 이런 식으로 추세선이 그어지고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 언제 돌파할지는 모른다 그랬어요. 돌파를 하게 되면 나머지 그 다음에는 2.8달러 정도, 그 다음에는 뭐 3.4746달러 이렇게 이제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보면 상승 중에 이걸 bear flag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채널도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채널도 만들어지고 이게 저항 받았죠. 네. 지지 받고 여기 저항 받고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상승 중에 약간 하락이 나오면 이게 이제 다우 이론이랑 모든 뭐 파동이나 이런 것들이랑 일맥상통하는 얘기인데요. 누르면 그 다음에 돌파를 하게 되면 요 매물대를 이렇게 돌파를 하고 벗어나게 되면 다시 상승이 이어진다, 이런 맥락이에요. 그래서 이전 고점, 여기 고점이죠. 그러면 이걸 대입을 해보자면 여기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면 이전 고점 다음 목표가는 여기까지 잡을 수 있어요. 왜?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눌렀다고 판단이 되면 다음까지 여기서 흘러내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목표가를 이전 고점 꼬리 부분 여기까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대략 보면 2.9달러 정도, 2.9034달러 정도 되겠네요. 네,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기 저항 한번 받든지 아니면 강한 돌파가 나오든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 잘 보시고요. 여러분들 차트 보실 때 그냥 이렇게 올라가네 내려가네 이렇게 뭐 따라가면서 볼 수도 있지만 구글에 쳐보면 다우 이론이라고 이미지 나온 거 있어요. 그거 뽑아가지고 한번 좀 많이 보세요. 뭐 설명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 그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여나가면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어떤 추세가 쭉 나오고 눌림이 나왔을 때 여기서는 매매를 못하죠. 뭐 내려갈지 올라갈지 모르니까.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면 일단 목표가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돌파하고 안착하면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우 이론은 이게 하락 추세면 한번 나오고 눌렀을 때 이전 저점을 깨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그래서 그걸 market structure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 구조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차트를 보시기 전에, 그러니까 따라가면서 내가 매매를 하기 전에 차트를 보실 때 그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여기 리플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큰 상승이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저점이 더 이상 낮아지지 않은 구간이 여기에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나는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야죠. 여기다가 라인 하나 딱 그어놓고 저점이 여기잖아요. 그러면은 더 낮아지지 않고 올라가네? 그럼 눌렀을 때 이제 좀 들어가 볼 만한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되거든요. 예, 요거는 제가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전 저항대나 뭐 이런 걸 다 뚫어냈기 때문에 지지 라인, 저항 라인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피보나치 매물대 제가 쓰는 거죠. 예, 요거 가지고 지금 다시 그려서 지금 매매를 하는 중이고, 저는 평단이 좀 아주 낮아요. 예, 여기서 market structure가 변환되는 거를 확인을 하고, 이동평균선도 참고를 할 만하죠. 예, 장기 이평선 또 돌파하는 순간 골든 크로스 나는 순간 이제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저점이 깨지지 않고 고점을 높인다고 하면 이제 좀 알아차리셔야 돼요. 이거는 단타 하실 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구조, 그러니까 market structure가 형성되는 거는 어떤 타임 프레임이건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근데 일봉이나 큰 타임 프레임에서 추세를 먼저 파악을 하신 다음에 들어가셔야 돼요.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만 market structure를 파악을 하시게 되면 페이크에 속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큰 추세를 보시고, 아, 일봉상 이렇게 됐으니 그 다음에 4시간 들어가가지고 보고 1시간 들어가서 단타를 치고 이런 개념으로 가시면 되거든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여기 저항까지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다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예, 비트가 가격이 올라가면서 dominance가 좀 내려가주면 alt가 좀 떡상을 하죠. 예, 테더 dominance는 다시 하방으로 지금 방향을 잡는 것 같아요. 여기 하방 돌파하고 저항을 받았죠. 그러면은 market structure가 이제 하방으로 돌아갈 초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청산매 가보면 밑에 집중적으로 몰려있는 물량이 많네요. 롱 물량이. 여기 만약에 볼륨이 더 크다고 하면 쭉 살짝 눌렀다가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요거만 가지고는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업비트 가보면 지금 움직이는 것들이 좀 있죠. 어저께 에이브 보면 약간은 에이브도 이렇게 좀 차트를 줄여보면 제가 이제 요 매물대는 이제 다시 그려놓은 건데요. 만약에 이게 없다고 치면 이렇게 해서 이전 저항이 여기였는데 42만 2천원 정도 부근이었는데 어저께 여기를 강하게 돌파 나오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에이브 같은 경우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쪽에 지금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이 빈 공간이 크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전 여기 저점, 아 여기 고점 부분이죠. 여기를 강하게 지금 돌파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눌렀을 때 그냥 쭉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크게. 여기는 작게 작게 움직였지만 보시면 차트를 좀 줄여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올라가는 시점을 우리가 잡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또 따라가다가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아, 안 가나 보다 하고 손절을 했는데 또 가네. 그래서 내가 손절하면 날아간다, 내가 팔면 날아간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좀. 그래서 저는 돌파가 나왔을 때는 따라 안 들어가고 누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저점이 더 낮아지지 않고 그 다음 살짝 올라갈 때 그때 잡으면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점이 올라간다는 건 사람들이 더 싼 가격이라고 인식을, 그러니까 더 내려와야 싸다고 인식을 안 하고, 아, 지금도 이제 점점 점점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지는구나, 그러면 따라가야겠다, 이런 심리가 작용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차트에 모든 사람들의 마인드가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파악을 좀 하시면 돼요. 그 능력을 좀 길러주시면은 뭐 현물이건 선물이건 뭐 어떤 뭐 해외 선물이건 상관없습니다. 차트에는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여기도 짧게 짧게 보면 market structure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죠. 예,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만약에 이전 저점이라고 파악을 했는데 깨졌잖아요, 지금. 그러면 눌렀을 때 나는 숏을 보고 있는데 다시 돌파를 했단 말이죠. 그럼 눌렀을 때 아, 이게 큰 추세가 살짝 눌렀다가 올라가는구나 라고 파악을 하시면 돼요. 예, 에이브는 그래서 지금 좀 좋아 보입니다. 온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전 여기가 가격이 2390원 부근을 강하게 지금 돌파를 하고 지지가 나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2799.7원입니다. 제가 보는 가격은 뭐 2790원 정도에다가 좀 잡아놓으면 되겠죠? 만약에 들어갔다고 하시면. 그다음에 스트라티스도 지금 장기 이평 지지 받고 지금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정확하게는 104.197원 정도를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종가 마감 위에서 해야 돼요. 종가라는 거는 제가 아침에 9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거기 기준으로 이게 땅 9시 정각에 마감을 했을 때 이게 올라탔는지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락에 대한 fair value gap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최소한 여기 104.197원 부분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일단 하방이 이어지더라도 여기는 채우고 가거든요, 보통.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지금 alt dominance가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가는 것들이 많아요. 예, 아발란체는 이런 식으로 지금 잘 가고 있네요. 제가 뭐 요쯤이죠, 요쯤. 여기가 며칠이야? 한 12월 초네요. 예, 12월 초에 이런 식으로 갈 거다라고 그림을 그려놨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초입에 내가 잡으려면 이렇게 가다가 가나보다 가나보다 이렇게 하면서 장기 이평 돌파하면서 쭉 날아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죠? 지금 이더리움 계열이 조금 움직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더리움 네임드 서비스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따라갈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비트가 약간 좀 주춤해줘야 돼요. 고점 부분에서. 그래야 이더리움 가고, 뭐 솔라나가 이번 장에는 좀 많이 움직이긴 하는데, 솔라나 움직이고, 그 다음에 테더 dominance 아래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고, alt dominance 올라가고 하면은 다른 코인들이 이제 좀 따라 올라가죠. 예. 그래서 인젝티브, 그 다음에 니어 프로토, 타이코, 그 다음에 뭐 스트라이크, 이게 차트들이 지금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예. 리플 한번 볼까요? 리플. 리플을 아까 바이낸스 차트에서도 보긴 했지만 리플도 제가 여기 하락 추세에서는 그거 같죠? 여기를 언제 돌파할지는 모르겠지만 돌파가 나오게 되면 눌렀다가 3809원까지는 쭉 밀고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아침에 시작하자마자는 알파쿼크가 좀 움직이네요. 네, 그 다음에 톤코인은 이게 업비트 차트가 약간 좀 안 맞아요. 그래서 바이낸스 차트로 좀 보시면 좋고요. 가격 그 타점 잡을 때 매수 매도 할 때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피르마 체인도 마찬가지고 디카르고도 마찬가지고. 지금 아침에 업비트 차트 이게 현물만 하시는 분들 보면 업비트에서 이렇게 여기 보이죠? 여기 전일 대비 여기 위로 아래로, 그러면 하락이 큰 건지 상승이 큰 건지 이 종목별로 쭉 이제 배열이 되죠. 순서대로. 요거 보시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1시간 차트 가셔가지고 단타 치셔도 돼요. 예, 그거 한 가지 팁 드린 거니까 저 이렇게 해가지고 좀 수익 본 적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 좀 지켜보다가 올라타는 거 확인하고 지지받는 것까지 다 확인하고, 아, 들어가 보자 해서 다음 라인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2800 부근. 예, 여기까지 한번 가보자. 지금 여기도 market structure가 보면 올라갔다가 저점 이렇게 아직 저점이 여기인데 안 깨졌죠. 예, 그러면 상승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예, 기대하는 거예요. 저도 이게 차트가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모르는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서 다우 이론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엘리엇 파동이나 이런 것도 적용이 많이 되고 harmonic 패턴 이런 것도 공부를 하시면 좋죠. 근데 모든 것들이 market structure 기반으로 매매를 하시면 내가 파악을 하기가 쉬워요. 엘리엇 파동 하다가 제가 정신병 걸릴 뻔 한 적이 있는데, 오파가 끝났다고 해가지고 ABC가 나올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들어갔는데 손절 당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죠. 근데 알고 보면 연장이다. 이게 그냥 갖다 붙이기 나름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 매매는 단순하게 하자. 시장 구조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만 보자. 그렇게 하고 나서부터 제가 좀 수익이 많이 늘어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그게 맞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맞지 않았기 때문에, 예, 잘 안 쓰죠. 예, 몇 판지 이런 거 사실 크게 중요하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매매하는데. 그리고 이 다우 이론조차도 사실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다 본인만의 다른 기준이 있고 아주 단순하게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죠. 예. 자, 보세요. 이게 10일, 20일 이평선인데 1시간에서도 적용되나 보자고요. 여기 골든 크로스가 났어요. 그 매수 들어갔어요. 계속 들고 가. 데드 크로스가 났어요. 여기서 익절해. 그러면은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여기서 나왔다 치면 9.78%예요. 한 이틀 동안. 그러면 내가 완전 고점에서 팔지는 못하더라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 물론 손절도 하죠. 근데 자기 기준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제 흘러내려가지고 숏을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들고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서 들어갔다 치면, 아, 이거는 약간, 아니야. 1.92% 먹었겠네요. 그러면은 보통 선물을 하실 때는 배율을 쓰니까 5배만 해도 한 10% 가까이 되죠. 예, 그런 식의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난 딴 거 모르겠고 그냥 이동평균선 golden cross, dead cross만 가지고 해야겠다. 근데 그거는 이제 완전 이제 초보라고 하긴 그렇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아주 단순하게 세우시는 분들 기준으로 그렇고, 예.
눌림이나 어떤 이런 시장 구조, market structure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시면 조금 수익을 좀 늘려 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9일 날 새벽 4시 정도, 3시, 4시 정도의 기준금리 인하 발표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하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트럼프 취임식이 1월 20일입니다. 이제 주말이 또 이틀 시작이 되죠. 예, 그래서 오늘 하루 좀 지켜보시고 주말에는 횡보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너무 무리한 매매 마시고 그다음 잘 기준 지켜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